받아라 실절 매화금! 강호무림의 정의를 위해서 다 같이 목숨을 겁시다!
가자!
이런 식입니다.
그래, 누가 만든다고?
그 오인용이라고요.
아, 알지, 걔네들. 그래서 얼마 달라는데?
30억 든답니다.
뭐, 이 놈들! 안 돼, 안 돼!
아, 원래 액션이 비싸답니다.
시끄러, 안 돼! 깎아달라 그래, 무조건! 에?
얼마 정도?
300만 원.
예? 이거 예고편만 해도 돈이 그냥...
아, 몰라, 몰라. 아이, 그냥 300만 원 줄 테니까 재밌게 만들어 오라 그래.
아, 저기, 그래도 그건 좀...
다들 수고했는데 룸사롱이나 가지.
제가 김마담한테 연락해놨습니다.
아, 예, 혁구님.
아이고, 우리 김 대리님 PT 다 하셨나? 예산 그거 말씀 잘하셨죠? 깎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농담입니다, 농담. 아, 돈 깎고 그러면 그거 그렇게 안 나와요. 예? 같이 나오죠, 아시죠? 그냥 같이 서서 말로 싸우고 무협인데 뭔 액션도 하나도 없고 그런다니까? 그래, 같이 이렇게 해도 웃기긴 하겠다. 예? <laughs> 아무튼 한 푸도 깎으면 안 됩니다. 아셨죠? 깎기만 해봐. 아주.
사화공자라고 부르오.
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으로 보이나? 어?
그만 새끼야! 색즉시공.
시저대지 말고 당장 여기서 꺼져!
백잔에 무슨 꿀 발라놨냐? 별 거지 같은 게 다 모여서 잔치라고 앉았네. 웃지마!